지역 정책 수립의 기초 자료 활용을 위해 강원도 인구주택 총조사가 실시되는데요. 올해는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방문조사와 함께 온라인 비대면 조사가 확대됐습니다. 이병우 강원도 통계분석 담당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담당님 반갑습니다. 5년마다 인구주택 총조사가 실시가 되죠. 먼저 이 조사의 그 목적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인구주택 총조사는 5년마다 실시하는 국가 지정 통계조사입니다. 조사 결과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서 주민의 삶과 직결된 주택이나 일자리, 복지 등의 정책을 수립하는 데 이제 폭넓게 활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국민들께서 어떻게 살고 계신지 정확하게 파악해야 국민에게 필요한 정책을 제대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유로 5년마다 인구주택 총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전수조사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요. 조사 대상은 어떻게 되고 또 질문은 어떤 것들로 이루어집니까?
네, 조사 대상은 우리나라에서 살고 계시는 내외국인과 이분들께서 거주하고 계시는 장소입니다. 즉, 사람과 거주지를 조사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인구주택 총조사에서는 전국적으로는 약 480만 가구, 강원도에서는 19만 9천 가구가 조사 대상인데, 가구 수를 기준으로 하면 우리 강원도에서는 약 4분의 1 정도가 조사 대상이 됩니다. 나머지 분들은 이번에 직접 조사를 하지 않고 주민등록 자료 같은 행정자료를 이용해서 기본적인 현황을 파악합니다. 조사 내용은 총 56개 항목인데요. 성별, 나이, 혼인 상태, 교육 정도, 직업과 같은 기본적인 사항과 함께 아동보육이나 이용하는 교통수단, 주택의 종류와 사용 방수, 임차료와 같은 주민생활과 관련된 항목들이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최근에 사회상을 반영해서 반려동물이나 활동제약, 1인 가구 사유, 소방시설 등이 새로운 조사 항목으로 추가되었습니다.
네, 도내 4분의 1 정도의 인원이 대상에 포함된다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올해는 이 코로나19로 대면 조사에 대해서 불안감 느끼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관련해서 뭐 대안이나 대책 마련된 게 있습니까?
네. 지금 이제 저희가 조사는 10월 15일부터 11월 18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먼저 이제 조사 기간을 보면 10월 31일까지는 인터넷과 전화 조사를 먼저 진행하고 하고요. 인터넷이나 전화로 참여하지 않으신 가구는 11월 1일부터 18일까지 조사원이 직접 방문해서 조사를 진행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도민들께서도 어려움이 많으실 텐데요. 조사원과 직접 대면을 하지 않고 인터넷과 전화로 조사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인터넷이나 전화를 통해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1월 1일부터는 조사원이 방문을 드리게 되는데요. 혹시 이제 조사원을 방문하게 되면 신분증을 먼저 조사원증이 되겠습니다. 확인하시고 조사에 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11월 1일 이후에도 인터넷이나 전화를 통해서 계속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조사 대상이 도내 전체 가구의 4분의 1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분들께는 조사 안내문이 각 가정으로 발송됐습니다. 안내문에 나와 있는 참여 번호를 통해서 인터넷으로 참여하실 수 있고요. 또 스마트폰도 이용이 가능한데 안내문에 나와 있는 QR코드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으로도 참여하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전화로도 조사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인구주택 총조사 무료 콜센터 080-400-2020번인데요. 무료 콜센터를 통해서도 전화 조사도 가능합니다.
혹시 조사에 참여하게 되면 어떤 혜택을 좀 받을 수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덧붙여서 당부 말씀 있다면 남겨주시지요.
네, 10월 31일까지 인터넷과 전화로 조사에 참여해 주신 가구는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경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모바일 상품권을 준비했는데요. 안전하고 간편한 인터넷이나 전화로 조사에 참여해 주시고 또 경품에 당첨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인구주택 총조사는 우리 자신은 물론이고 다음 세대를 위한 국가나 지역의 정책을 만드는데 기초가 되는 아주 중요한 조사입니다. 우리 강원도민께서 적극 참여해 주시면 정확한 통계가 만들어지고 또 이 자료가 지역 발전과 복지 향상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에 활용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대한민국을 설계하는 기초가 되는 이번 조사에 우리 도민께서 국민 대표로 꼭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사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인구주택 총조사 홈페이지나 무료 콜센터 전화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2020 인구주택 총조사와 관련된 이야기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원도 정책기획관실 이병우 통계분석 담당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